안녕하세요. 저는 여섯 살 여자아이 표유나를 둔 바이미나를 운영하고 있는 오미나입니다. 제가 주입식이나 좀 암기식의 영어 교육은 사실은 오래 가기 힘들다, 그리고 애기들한테 굉장히 효과가 바로 나타나기는 좀 힘들다고 생각을 해서 꾸준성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좀 많이 고려를 했고, 그러기 위해서는 좀 프로그램이나 이런 내용들이 좀 창의적이고 굉장히 좀 아이들의 관심을 많이 끌 수 있어야 되는데, 일단 토도영어 자체는 아이가 좋아하는 부분들이 사실 너무 많았어요. 뭐 재밌는 캐릭터가 등장을 한다거나 또 별을 땀으로써 아기가 뭔가 목표를 가지고 뭔가 꾸준히 할 수 있는 그런 지속성도 아기가 계속 가질 수 있고, 자기가 게임을 하면서 이제 별도 받고 나중에 하다 보면 뭐 선물도 받고 뭐 예쁜 캐릭터 언니가 등장하고 약간 이런 거에 대한 기대감을 주니까 아기가 계속 매일매일 하고 싶어 하는 마음이 들게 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한국 사람이 제일 고민하는 부분 발음인데, 발음 같은 부분들도 유나가 게임을 하면서 유나가 스피치를 하면 이제 그게 음성인식이 돼서 또 따라 나오고 이런 부분을 하니까 사실 애기 발음적인 부분도 굉장히 많이 교정이 되더라고요. 토도영어 같은 경우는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일단 선생님이 굉장히 friendly하고 선생님이 굉장히 에너지가 넘치시더라고요. 그래서 애기들의 뭔가 집중을 받는데 좋은 목소리 톤이라든지 그런 부분도 있었고, 중요한 거는 이제 애기들이 뭔가 대답을 한다거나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부끄러워할 수 있는데 선생님이 그런 거를 굉장히 잘 격려를 해주시더라고요. 부끄러운 게 아니고 뭐 유나는 다음에도 해보자, 다시 해보자 이렇게 격려를 하면서 좀 자연스럽게 흐름을 유도하니까 수업이라는 분위기보다는 어 그냥 영어 하시는 분이랑 대화하는 그런 분위기, 뭐 영어하는 삼촌, 언니 이런 느낌이어서 오히려 저는 더 거부감 없이 시간이 굉장히 잘 갔던 것 같아요. 요즘 정보력이 빠른 엄마들은 다 토도영어 하시더라고요. 십오 일 무료 체험이 있으니까 아이랑 함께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